20년 넘은 것 같아요.
20년 넘으셨어요?
예, 초등학교 6학년 때니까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예, 예.
어머님은?
아, 저는 원래 야구를 아무 몰랐는데요. 결혼하면서 해서 이제 10년 됐나?
아, 10년 정도.
네네.
친구는?
2018년부터.
18년부터?
아빠가 팬이 그전 다.
아빠 따라 좋아한 거예요?
팬을 했어요.
정확하게는 어려서부터 LG 팬이긴 했지만은 이렇게 열정적으로 이제 팬이 된 지는 이제 2012년부터 시작을 했으니 거의 한 7년, 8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7, 8년
예.
본격적으로 팬은 3년 정도.
3년 정도?
네네네.
어떻게 이제
신랑이 LG 팬이어서.
근데 왜 오늘
네. 아직 직장 끝나고 올 겁니다. 네네.
따님은 몇 년 차?
아, 저도 3년 정도 됐어요.
아, 이쪽 분들은 다 그러면 아버지 따라서?
저도.
네네.
28년.
28년이요?
저는 모태 LG 팬이어서 네.
LG 영향이 있었다면은?
아버지.
제일 생각나는 건 아무래도 이제 3피트 오심이 제일 많이 나지 않나. 네.
3피트 오심이 올해 논란이 많았는데 오히려 좀 그중에 이제 LG 트윈스 약간 피본 게 없지 않아 있었죠.
네. 저 유독 많이 일단 피해를 봤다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그게 다 승으로 환산이 됐으면은 충분히 이제 2, 3위 싸움까지도 해볼 수 있었는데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LG랑 두산전 할 때 질 거라 생각했는데 패배로 홈런 때문에 조금 어떡하지 이렇게 기도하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이겨서 조금 좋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형종 선수 좋아하는데 6월 6일 날 현충일 날 갔었는데 홈런 치고 끝내기 폭투로 이겼거든요.
이성우 선수가 그 기아 타이거즈랑 할 때 끝내기 친 게 너무 감동적이고 좋았어요.
제 개인적으로 기아 타이거즈 팬인데 치명적이었죠.
예. 네.
<laughs>
지난주였나? 거의 진다고 생각했던 경기를 이겼던 경기들, 그런 경기들 좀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모습들.
네, 8회, 9회 뒤집었던 경기들이 좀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 추석 대첩이라고 하죠. 이제 예, 키움전. 네, 이제 그게 이제 9회 초 2사 투 스트라이크였는데 거기서 이제 역전을 한 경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서 이제 4위를 좀 순위를 좀 빨리 결정지은 계기가 아닌가.
85점.
85점.
네.
이유는 어떤?
아직은 가을 야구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 조금 더 평가하고 싶어서 85점. 못한 건 아니니까 85점.
99점?
99점
정도? 네네. 네.
올 시즌 그만큼 잘했다.
네, 그렇죠. 네, 선수들 진짜 잘했어요. 네.
저는 100점.
100점이요?
네. 열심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충분히 만족하다.
네.
100점이니까.
네.
저는 95점.
95점. 그럼 5점은 왜?
뭐 네.
가을 야구에서 채워줄 것이다. <laughs>
저 개인적으로는 90점 정도 주고 싶네요. 네.
그
네. 우선 일단 3년 만에 일단 포스트 시즌 진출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거기서 점수가 더 많이 들어가고 나머지 10점은 이제 그 포스트 시즌에서 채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또 뜻깊게. <laughs>
사실 작년에는 조금 부진했었어가지고 이 정도면은 뭐 100점 주고 싶어요.
100점이요?
예.
아, 후하시네. <laughs> 어머님.
점수로 하기보다는 일단 그냥 칭찬해주고 싶고 <laughs> 네, 너무 즐거웠어요, 사실.
저는 이형종 선수.
이형종 선수요?
네, 네. 작년보다 예, 더 잘하는 것 같고 본인도 작년보다 잘한다고 느끼고 경기에 임하니까 저는 이형종 선수가 제일. 네.
전 페게로 선수.
페게로 선수.
딱 LG 트윈스에 딱 처음 왔을 때는 계속 삼진 당하고 했었는데 요즘 들어서 홈런도 자주 치고 페게로 선수 때문에 이기고 해서 페게로 선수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고우석 선수.
고우석 선수. 그렇죠. 이유는?
뭐 나오면 마음 편하고.
뭐 말할 것도 없다. 아, 안정적으로 본다. 아, 그렇죠.
이천웅 선수.
이천웅 선수요?
네. 타자에서 일단은 1번 타자로서 굉장히 잘 해줬고 시즌 내내 다치지 않았고 또 좋은 성적 내줬고 여러 가지 면 봤을 때 가장 리드오프로서 좋은 역할을 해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천웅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지금 올 이제 예전부터 계속 이제 올라오던 게 이제 1번 타자의 부재가 좀 많이 아쉬웠거든요, LG가 사실. 근데 그걸 이제 이천웅 선수가 올해 이제 많이 그 메꿔줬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내년이 더 기대되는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김현수.
김현수 선수 왜 좋아요?
많이 잘하고 타율도 높고 그래가지고 좋아요.
잘 쳐가지고. 그렇구나. <laughs> 이천웅 선수요?
이천웅 선수가 예, 리드오프 고민을 해결해주면서 가장 좋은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아마 많은 LG 팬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정주현 선수가 좀 아쉽지 않나. 네. 일단 뭐 정주현 선수가 이제 뭐 물론 이제 뭐 안타도 많이 쳐주고 이제 그 호수비도 많이 했지만은 기본 이제 간혹가다 결정적인 실수를 좀 많이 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LG 팬분들의 이제 마음을 좀 애타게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오지환 선수 정말 아쉬워요 지금.
오지환.
예, 가을 야구에
달려가 또 부상을 당해가지고.
네, 정말 아쉬워요. 열심히 해줬는데. 네.
일단
저도 오지환 선수요. 네.
똑같은.
네네.
다니.
저도.
이재환 선수.
네.
글쎄요, 다 잘해가지고 딱히 꼽기는 어려운데 임찬규 선수나 뭐 이제 이런 저희 지금 아직 4, 5 선발에 좀 약하니까 그쪽에서 좀 더 잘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임찬규 선수요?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김현수 선수가 좀 더 팍팍 잘 쳐줘가지고 현섭이가 좋아했으면 좋겠어서. 네.
아쉬운 선수는 조금 없고 임찬규 선수 정도? 네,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았나 해서 조금 지금 어제도 그랬고 조금 제구가 잡혀가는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아쉬웠다.
네, 조금 아쉬운 정도.
안 다치게, 네, 다치지 않고, 예, 끝까지 싸워서 우승할 수 있도록, 예, 그게 최고로 네, 바라는 거예요. 네.
저는 항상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충분히 만족하고 있고 가을야구 올라가서 이제 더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미 올해 많이 좀 그런 걸 많이 충족을 시켜주셨기 때문에 차명석 단장님이나 아니면 류중일 감독님께서 그래서 딱히 바라는 건 없지만은 굳이 이제 하나 있다면 이루수를 좀 <laughs> 대표로 좀
기대해본다.
네, 조심스럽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바라는 점은 항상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선수들이 하나 올해처럼 한 팀이 돼서 가을 야구를 하고 본인들이 만족할 수 있는 야구를 했으면 하는 바람? 그거면은 이제 팬들도 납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올해 이제 단장님부터 이제 다 새로 오셔서 그 준비를 되게 잘 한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꾸준히 이제 선수 보강 잘 하시고 선수들도 이제 다치지 않고 예, 가을 야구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LG 화이팅!
LG 화이팅!
LG 화이팅!
LG의 인대죠.
인대.
네. 인대도 이제 파손이 되면은 팔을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동현 선수 같은 경우에 그 이제 세 번의 이제 인대 수술을 하고서도 이제 그 필승조로서 그 암흑기 시절을 이제 LG와 함께 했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이죠, 신.
신이 어떤 의미에서 어떤
LG를 위해 몸을 다 바쳤죠.
몸을 다 바치고.
네. LG를 위해서 팔을 바쳤죠.
LG트윈스 팀이 위기의 순간에 언제든지 나타나서 자신의 인대를 아끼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해왔던 선수.
글쎄요.
로켓.
로켓.
네, 그렇죠.
맞아, 로켓.
대표적인 별명이잖아요.
네, 로켓.
로켓.
로켓. 아,
역시 가장 대표적인 라켓이죠.
아, 라켓.
네. 그렇죠.
뭐 이거는 뭐 이동현 선수 하면 모두가 LG 팬이 말할 것 같은.
네, 그렇죠.
아빠하고 아버지하고 같이 야구장을 왔는데 그날 경기 LG트윈스 위기 상황에서 이동현 선수가 등판을 해서 그 위기 상황을 잘 막고 LG가 역전을 해서 이동현 선수가 승리 투수가 되는 경기를 제가 첫 LG 팬이 된 계기로 야구장을 와서 네.
네네. 아, 그 경기를 이제 처음으로 보시고 이제 LG트윈스 팬도 되고 이제 이동현 선수의 팬도 되시는.
네네. 네네.
이동현 선수가 나와서 준우승할 때, 예, 그때가 아마 잘은 기억은 안 나지만 그때가 제일 멋지지 않았나 싶어요.
아.
예.
이동현 선수 700경기 이제 출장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지 않나요?
또 그날 또 중계화면 잡힌 게 또 이동현 선수가 울먹거리면서 또 그런 장면도 있었기 때문에 많은 팬들의 또 마음을 또 아프게 했죠. 막 뭉클하게 또.
그렇죠. 그렇죠. 이동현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그 원클럽맨이기도 하고 또 이제 많은 어려운 그 시련을 겪고서 이제 그런 700경기라는 대업을 이룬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냥 너무 고마웠고 뭐 앞으로도 계속 LG에서 뭐 코치라든가 이런 거에서 얼굴을 계속 볼 수 있을 거니까 뭐 팬들 위해서라도 계속 LG에 계속 뭐 나중에 감독 한번 해야죠.
아.
예.
<laughs>
이동현 선수 그동안 700경기라는 많은 시간 동안 LG트윈스 팬들을 위해 마운드에서 묵묵히 꿋꿋하게 열심히 공을 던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이동현 선수의 페이스북에 올라왔던 글처럼 마지막 남아있는 인대는 이동현 선수의 아드님과 함께 캐치볼 하면서 이동현 선수의 아드님이 LG트윈스 마운드에 오르는 순간을 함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우선 이동현 선수 그 지난 이제 2002년부터 이제 계속 암흑기 시간을 거쳐서 그 어려운 시련을 딛고서 이제 LG를 위해 이제 그 인대를 바치셨는데 남은 인대는 자녀들의 캐치볼을 위해서 남겨두시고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물론 이제 이동현 선수 은퇴식 때 이제 함께 하겠지만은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이제 그 제2의 인생 시작하셔도 항상 잘 되시기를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동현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이동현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이동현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동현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이동현 선수 수고하셨습니다.